물 좀 묻혀서 해야겠다. 진짜 너무 내려왔다. 달려, 달려! 아! Good!
그래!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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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기훈아!
지금 동현, 동현이, 동현이잖아.
원래 저 가운데가 막기로 했잖아.
사이드! 박스! 쓰리야, 쓰리. 방금 동현이야?
뭐, 못 봤어. 파울 아니야. 그 엔, 엔드 아니야 그냥?
엔드야?
어, 아니네. 이 쿼터에 파울 하나야? 이 쿼터에 파울 하나 했네. 그, 그 누군지 모르겠어.
동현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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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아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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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반대야. 이거 창근이 형이 반대 반대로 했어.
나이스!
어?
아, 까, 까비. 뒤에 있다, 뒤에, 뒤에, 뒤에! 안 되면 빼주고.
그래. 좋아.
아이고, 까비.
백코트만.
손 들어! 손 들어!
다시 수비! 수비 찾아 수비.
박스!
아이고 야.
아, 주지.
어, 아이고 까비.
들어가라. 아이고, 까비. 나이스, 올려! 아유, 야, 이.
아이야.
나이스 컷! 기훈아, 밑에 자리 잡아.
지금 야 top에 있는데 자리를 잡으면 안 되지.
힘은 써야 될 텐데.
아니 힘을 다 쓰는 게 아니에요.
힘 사 쿼터 내내 어, 계속 어떻게 쓰고 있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야, 뭐.
나이스.
보고 보고 천천히 천천히.
들어, 괜찮아. 그래. 아, 나이스.
에이!
나이스.
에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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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Nice, nice, nice. 까비, 까비, 까비.
파울 있어, 파울 있어, 파울 많아, 여기 있어.
두 개야, 두 개.
성감아 집중 집중.
짧다, 짧다. 나이스.
팔, 칠, 육, 오.
들어가라.
어이, good.
나이스.
군디바, 군디바, 군디바. 오 대 사야, 오 대 사, 오 대 사. 아이고, 까비.
몇 번이지?
이십이 번, 이 번.
그냥 이 번이잖아.
이십 번.
이십 번?
어. 좀 이따 물어봐야겠다. 이 번 앞 유니폼 달라.
똑같아.
달라, 달라. 앞에 번호가 없어.
얘도 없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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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집중하고 집중하고.
없는 사람도 많은데?
그러니까 그거를 말해줘야 돼. 이십삼 번.
야, 그, 그 주장에 누구냐?
응?
다음, 다음 파울 아니야?
어, 팀 파울이야. 아까 이십삼 번, 이십 번이, 이십삼 번 전에 이 번.
이 번 또 있었어.
어, 이 번이 어?
나이스!
이 쿼터 끝나고 저기 가서 확인하고 와.
정강아 외곽이야 너 외곽.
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올려야 돼! 사! 아이고, 상황이야.
나이스 나이스. 수비 하나자 수비 하나.
일 분, 일 분, 일 분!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아. 어? 십구 번? 그러게.
아, 상대 팀파울이야 이제. 상대 팀파울이야.
왜 십구 불렀어? 왜 십구?
십육 대 십오에 십육 대 십오.
아니, 아니, 그게 아니야. 파울, 파울.
십구 번, 십구 번이라고?
어, 십구 번 불렀어.
박스야 박스. 리바운드야 리바운드. 아, 사십칠 초야 사십칠 초.
사십칠 초, 사십칠 초.
시간 보고 시간 보고.
아무튼 아, nice nice.
시간 불러줄게, 시간 불러줄게. 십, 구, 팔, 칠.
Nice 레이 바로.
Good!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수비 하나. 하, 박스! 칠, 육, 오, 사, 삼, 이. 너무 빨리 불러, 우리. 왜 이렇게 빨리 불러?